자, 소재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가공 경로에서 재료 설정 들어가서 전체 solid를 체크하시면 이렇게 소재 설정이 되거든요. 우측면 보기를 해보면은 지금 이제 이 부분을 제거를 해야 되는 사항이에요. 빨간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 여기 이제 재료 색깔이 있는데 여기를 회색 계열로 바꿀게요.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을 지금 이제 일단은 정삭을 하기 전에 이 부분을 제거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제거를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삭에서도 면 방향으로 쭉 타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자, 이제 그거를 하려고 하는데 이때 가공 경로에서 곡면 황삭에서 면 방향 가공을 체크하시고요. 확인하신 다음에 이 면만 찍어야 돼요. 전체를 이렇게 통째로 선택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solid 선택 활성화라고 하는 것을 선택해서 면만 선택되게 한 상태에서 얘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엔터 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곡면을 이제 선택했고, 드라이브 곡면을 선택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면 방향이라고 하는 게 뜨거든요. 곡면을 선택했는데 그 곡면을 어떤 방향으로 따라갈 거냐. 이때 이제 UV선이 영향을 먹어요. 근데 지금은 solid이기 때문에 UV선이 지금 보이진 않지만, UV선이 어떤 형태로 할 수 있냐면 이런 방향으로 경로를 생성할 거냐, 아니면은 절삭 방향을 눌러서 이런 방향으로 할 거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온 형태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향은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스텝 방향은 이렇게 작은 화살표가 스텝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온 형태로 작업하겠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때 이제 절삭 방향은 가로, 세로 이걸 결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offset은 지금 현재 보면은 경로가 바깥쪽에 생성이 되잖아요. 근데 이걸 wireframe 해놓고 얘를 offset을 클릭을 하잖아요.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경로가 생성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곡면보다 안에 들어가면 undercut이잖아요. 그래서 아예 차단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면방향 같은 경우는 undercut도 가능해요. 경로가. T커터 같은 경우는 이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작업에서는 바깥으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바깥으로 간 형태를 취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스텝 방향은 얘가 이제 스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이렇게 가는 게 스텝이거든요. 측면 가고 이 스텝을 지금 이쪽에서 가고 있는데 반대쪽으로 바꾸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얘가 여기서도 시작하는데 여기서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클릭하면 방향이 바뀝니다. 그 다음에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얘가 시작하는 위치, 이쪽이냐 이쪽이냐 결정하는 거예요. 여기서 시작할 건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시작할 건지 그걸 바꾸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형태가 됐을 때 확인하시면 돼요. 자, 지금 이제 여기가 돼 있는데 그럼 스텝을 바꿔볼게요. 그럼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스텝을 바꾸면서 얘가 이제 안쪽에서부터 바깥으로 나갈 건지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들어올 건지 선택하는 거고요. 그 다음 시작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할 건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할 건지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 왼쪽에서 오른쪽 시작하는 방향 이쪽으로 할 거냐 이쪽으로 할 거냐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이 네 가지 기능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공차는 뭐 그냥 기본값 놔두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대상 드라이브 곡면 선택했고 체크 곡면이 필요하면 체크 곡면 선택하면 됩니다. 뭐 지금은 굳이 선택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공구는 10볼로 하죠. 10볼. 목록 공구에서 10볼을 선택해서 작업하겠다. 지금 공구 번호가 자동으로 부여 안 돼 있어서 계속 이렇게 막 공구 번호 바뀌는데 그냥 줄까요? 이렇게 일러 주겠습니다. 곡면 조건에서는 여유값을 황삭이니까 0.5 정도를 주겠다 체크하겠습니다. 안전 높이는 얼마냐 돼 있는데 안전 높이는 한 150 정도 주겠습니다. 150에 이송 높이도 간섭받지는 않겠지? 않겠네요. 면방향 황삭 조건에서는 이제 여기는 절삭 조건에서 공차 100분의 2. 여기서 이제 거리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거리를 체크하면 이 그 경로가 생성되는 그 거리를 어느 특정한 거리값으로 이제 제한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게 공차하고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로 주는 건데 그냥 공차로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Z 절입량 똑같고요. 여기서 이제 가공 간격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전에 했던 거하고 좀 차이가 얘는 공구 궤적이라는 값이 바로 바깥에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평면을 작업할 거냐 경사진 면을 작업할 거냐에 따라서 그 궤적이 일정한 간격으로 체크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궤적이 틀려요. 평면 완만한 영역에서 궤적하고 경사가 심한 영역하고 궤적이 다르거든요. 45도 경사진 부위하고. 그래서 간격을 일정하게 맞출래 아니면 궤적을 기준으로 해서 맞출래, 그거예요. 그래서 궤적을 나는 뭐 그 요철 튀어나온 부분이죠. 한 1로 주겠다 그러면 그 튀어나온 부분은 1mm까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간격으로 하겠다는 얘기예요. 지가 알아서 맞춰서. 자, 이렇게 하시고 확인하겠습니다. 너무 촘촘히 만들어졌나? 이렇게 생성이 된 거예요.
지금 한번 보면 스텝으로 보죠. 여기서 내려와서 내가 왜 황삭인데 이렇게 작게 했지? 아, 정삭으로 감안해서 작게 줬네. 정삭에서는 작게 하지만 황삭은 이렇게 작게 할 이유가 없어요. 공구를 바꿔야 되겠네요. 정삭하듯이 해버렸네. 공구를 20파이짜리 평으로 바꾸겠습니다. 아, 그냥 마침하고 새로 만들죠. 목록 공구 선택해서 20평. 이것도 커터로 쳐볼까? 커터로 치면은 그냥 평 end mill인데, 예, 최대 큰 걸로 쳐보죠. 25파이짜리 평으로 일단 쳐보겠습니다. 얘를 2번. 그 다음에 0.5로 됐고, 나머지는 됐고, 코너 R을 줄까요? 지금 보면 이제 코너 R이 없는데 코너 R을 주겠습니다. Chamfer 코너 R, 이거는 ball end mill이고요. 코너 R 공구인데 R이 6이다. R6, R6, R5, R5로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공구를 쓰겠다. 아, 25파이짜리인데 예, 코너 R이 5R짜리 사용하겠다. 25 T, R, 5, 그 다음에 D, D25에 R5짜리 쓰겠다 해서 이렇게 주겠습니다. 마침하죠. 그럼 얘를 가지고 작업하겠다. 0.5 주고 그 다음 궤적 높이는 1로 하겠다. 1. 일단 확인해 보죠. 재생성하게 되면 스텝 간격이 뭐 이렇게 됐어요. 거의 비슷하네요. 비슷한데 평면 보기를 했을 때 이렇게 되는데, 그때 경로 확인을 해보면 공구가 별로 안 크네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한번 쭉 이제 지나오는 거죠. 이렇게. 근데 우측면 보기를 했을 때 보시면 어라? 상단에서부터 시작하네요. 필요 없는 경로죠. 그래서 이거는 깊이 제한해서 아까 우리가 했듯이 여기를 2mm씩 제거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2.5를 주고 여기는 0으로 하고, 자, 그러면 다시 보면 처음부터 제거를 한다는 얘기죠. 2mm씩 이렇게 제거해 나온다는 얘기고, 다시 2mm씩 제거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겠다. 이게 이제 황삭이에요.
뭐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요. 그러면 이거를 4로 해볼까? 4로 해서 다시 재생성하겠다. 체크하면 좀 더 이제 계단이 좀 커질 수가 있는데 코너알이라서 미적삭 그렇게 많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모의 가공 했을 때 이게 작업이 된 거죠. 이렇게. 약간 여기가 정삭이 남겨놓은 거죠. 그럼 이제 정삭으로 작업하는데 이 정삭 작업할 때도 똑같이 면 방향으로 치면 돼요. 그러면 똑같이 면을 걷어냅니다. 한 번만 지나가는 거죠, 정삭은. 근데 똑같은데 단지 정삭은 한 번 지나가는 거고 황삭은 여러 번 깊이 가공한다는 거. 그게 틀려요.